부산 안에 있는 구 단위 중에 어딘가에서는 급하게 상승을 하고 있겠죠.
이 시장 강도와 더불어서 또 항상 많이 나오는 질문 중 하나가 위에 있죠.
네. 네. 네네네.
<laughs> 요 멀티차트에 대한 질문도 많이 있으실 텐데 요거 읽는 방법이 좀 궁금하다.
아, 멀티 차트. 예. 아, 관심 있는 지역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laughs> 이게 참.
<laughs> 부산도 질문 많이 받으시죠?
네, 안 그래도 6일, 7일부터 해가지고 규제 풀리기 전서부터 이제 말이 나와서 질문도 나오고 그랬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이 전세 뭐 매매를 구분하지 않고 일단은 매매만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자, 시장 강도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쭉 올라가는 구간들이 있으면 여기에 출발할 때는 25 정도였고 굉장히 단시간 내에 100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러면 가격 상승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고점을 찍고 시장 강도가 쭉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244, 뭐 220 이렇게 해가지고 쭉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2년도 5월이 되니까 마이너스가 됐어요. 그러면 이 떨어지는 기간 동안에 가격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시장이 상승하는 강도가 약해지고 있는 거죠. 상승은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상승폭이 완만해지고 있는.
그렇죠. 상승폭이 완만해지고, 그리고 이제 어느 시점이 되면 가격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겠죠. 그럼 여기에 가격을 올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동안에 시장 강도가 굉장히 강해졌어요.
네.
자, 뭐 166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이 평균 가격이 166을 찍고 있는 그 시점에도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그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으니까 그 뒤에도 이제 계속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겠죠.
네.
이전보다 가격 상승폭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점을 찍고 이제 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지만 밑에 있는 가격을 보시면, 예, 매매가는 694만 원에서 뭐 700만 원, 704만 원, 708만 원 이런 식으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중인 거죠.
매매가는 올라오고 있어요.
이 시장 강도가 약해지고는 있지만 아직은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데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선행해서 지수가 약해지겠죠. 부동산이라는 상품 자체가 제가 이제 항상 기차에 비교를 하고, 이게 크고 무겁기 때문에 멈출 때도 쉽게 멈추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려요.
네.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상승을 멈추고 하락을 할 때 어느 날을 기점으로 해서 갑자기 모든 가격이 거래가 끊어지고 가격이 쭉 빠지기 시작한다. 이러면 그 상황 자체가 비정상적인 상황인 거예요. 뭐 정부에서 아주 이상한 정책이 나왔다거나 경제적인 위기가 발생을 했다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정상적인 시장 상황 하에서 부동산 가격 상승이 멈추는 건 미친 듯이 올라가다가 어느 시점에는 천천히 올라가고, 그리고 그 가격 정도를 유지하다가 서서히 빠지는 요 단계를 거치거든요. 지금 이 시장 강도를 보시면 이게 이제 서서히 약해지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뒤에 이제 712만 원, 714만 원, 714만 원, 그리고 714만 원 계속 버티죠. 시장 강도가 계속 약해지고 있고 플러스 구간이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빠지지는 않고 있지만, 상승은 이제 이쯤 되면 저렇게 급하게 이렇게 이게 시장 강도가 약해지는 상황이면 더 이상 가격이 올라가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거죠. 그렇게 가다가 예, 계속 가다가 3 정도 오니까 가격이 2만 원 정도 빠졌어요.
빠졌어요.
네, 그러니까 시장 강도가 지금 거의 이제 0에 수렴하는 상황이 되니까, 그리고 마이너스가 되면 이제 또 계속 빠지는 거죠. 그러다가 702만 원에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3이었어요. 마이너스 33에서 700만 원 조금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는데 지수는 지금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마이너스 25가 되고, 그리고 실제로 가격이 이제 떨어지는 게 멈췄죠. 697만 원에서 697만 원, 가격은 이제 변하잖아요. 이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흔하게 보는 증감률, KB에서 내놓는 아니면 감정원에서 내놓는 시장 동향을 보면 0으로 나오겠죠. 0으로 나오겠지만 저희 지수로 보면 이제 이게 마이너스가 회복이 되고 있는 거가 보이는 거예요. 그 뒤에 보시면 예, 가격은 평균 가격은 변함이 없는데 지수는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수가 회복을 하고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조금 이제 회복을 하기 시작하죠.
네.
10,000원.
10,000원?
예, 그 다음에 플러스로 들어가니까 699만 원 되고 700만 원. 단순하게 가격이 평균 가격이 뭐 10,000원이 올랐다 안 올랐다 이걸 가지고는 사실은 그 시장에서 이제 어떤 형태로 거래가 이제 진행되는지를 가늠하기가 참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시장 강도로 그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시장 강도가 강해지면, 플러스로 많이 강해지면 아, 가격 상승이 굉장히 급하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마이너스로 이제 가 있는 상황이면 가격이 조금씩 빠지고 있구나. 그리고 이 추세선 자체가 굉장히 급하게 올라가고 있으면 가격 상승이 굉장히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구나. 반대로 이제 급하게 떨어지고 있으면 비정상일 정도로 가격이 이제 좀 빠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뒤로 이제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을 시작을 합니다. 완만하게 상승을 시작한다는 말은 사실 이런 구간들은 22, 28, 34 이렇게 이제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에서는 대부분 부산 안에 있는 구 단위 중에 어딘가에서는 급하게 상승을 하고 있겠죠. 먼저 선행해서 시장을 끌고 나가는 지역들이. 그래서 창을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네.
지금 부산에서 이 완만하게 이동하고 있는 구간을 2013년 중반부터 해서 2014년 초반까지로 이렇게 보고 그 기간 안에 부산 안에서 있는 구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부산을 떠올리시면 대장을 해운대구로 보시죠.
네.
그럼 이제 해운대구의 2013년도 중반부터 2014년도 초반을 이렇게 보시면 13년도 초반에 중반에 8월 달에 15, 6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구간인 거죠.
네.
그럼 동일한 기간에 얼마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3년도 8월 달에 부산 전체가 평균값이 4였습니다. 그러면 해운대의 13년도 8월 달에 마이너스 15였어요. 그러면 지금 이 해운대가 부산의 대장이 아닌 거죠. 이 시점에서는.
다른 데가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는.
네, 먼저 치고 올라간 데가 있는 거예요. 13년도 8월에. 이제 13년도 8월 달로 돌아가면 이제 찾아볼 수 있겠죠. 해운대구는 이제 뭐 그랬으니까 해운대구 이외에 대표적인 곳이 뭐 동래구. 동래구의 13년도 8월 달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4입니다. 수영구 8월 달에 25가 돼 있습니다.
수영구.
해운대나 동래구보다 수영구가 먼저 움직인 거예요. 자, 남구도 한번 볼까요? 14입니다. 마이너스 14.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산 안에 있는 구들의 상황이 다 다른 거예요. 먼저 출발하는 애가 있고 그 주변으로 이제 따라가는 지역들이 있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 해가지고 한번 보면 현재 가장 강하게 가고 있는 동네가 수영구입니다.
수영구.
수영구가 지금 현재 부산 전체적으로 이제 상황을 보시면 마이너스 22입니다. 마이너스 22지만 부산 안에서는 이제 올라가는 애도 있고 떨어지는 애도 있고 이러니까 수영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빠르게 회복을 한 거죠. 동구라든지 동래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마이너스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시장 상황을 단순하게 몇 퍼센트 올랐다 몇 퍼센트 떨어졌다가 아니고 이런 추세를 감안을 해서 현재 시점에서도 마찬가지고 과거 시점에도 우리가 이제 어떤 시점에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는데 그 시점에서 어떤 지역이 먼저 주도해 가지고 올라갔고 그 지역에 어떤 아파트가 이걸 주도해 가지고 올라갔다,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과거 거가 아니고 지금 현재 상황을 이렇게 놓고 수영구가 이제 다른 지역 남구, 뭐 보통 이제 해수동이라고 하죠. 이번에 규제가 풀린 곳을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 현재 이 플러스 구간에 들어와 있는 곳은 수영구가 유일합니다. 그럼 수영구의 상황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이 시장 강도만으로 봤을 때 6월 달에 마이너스 34였습니다. 7월 달에 마이너스 32, 8월 달에 마이너스 23, 9월 달에 마이너스 14, 10월 달에 플러스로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10월 달쯤에는 이미 가격 하락하던 것들은 멈추고 일부는 조금 움직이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수영구 안에도 이제 동들이 여러 개가 있겠죠. 수영구 안에 있는 동들 중에서 누가 대장이냐, 누가 제일 먼저 움직였느냐. 남천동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남천동은 87입니다. 플러스 87이면 제법 가격이 강하게 움직인 곳이죠.
강하게
그럼 남천동을 이렇게 보면 이 친구는 이미 마이너스 자체도 수영구나 이제 부산의 전체 평균보다는 낮은 마이너스 25, 24, 뭐 14 이렇게 돼 있었던 상황이고, 7월 달에 마이너스 14에서 8월 달에 플러스 5로 이미 전환이 먼저 돼 있던 거죠. 사실은 <clears throat> 네, 회복을 하고 있었고 많이 급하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죠.
회복을 하고 있었던 거네요.
그래서 시장 강도를 기준으로 해서 87 정도면 호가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일 겁니다. 남천동에 있는 아파트를 이제 살펴보면, 네네네.
좁혀 나가는 거네요. 이렇게.
그럼 지금 현재 어디가 이제 강하게 가는지를 이제 봐야 되니까 뭐 증감액을 기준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남천동 삼익비치, 협진, 태양 전부 다 면적별로 돼 있는 거거든요. 제일 많이 이렇게 표시가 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익비치 지금 33평형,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보기 편하게 화면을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전세를 일단 다 빼고요. 경매도 빼고. 지금 요 구간이 최근에 이제 거래가 된 그런 구간들인 거죠. 여기 삼각형 돼 있는 표시들이 실거래 가격 내역입니다. 실거래 가격 내역이면 이미 이 구간에서 거래가 이전보다 많이 발생을 했고, 그리고 점 찍혀 있는 것을 보시면 가격이 상승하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최근에 가장 높게 거래가 된 게 7억 9,500이 10월 22일 날 거래가 됐고요. 10월 30일 날 5억 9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5억 9천은 뭐 내용을 잘 모르겠네요.
내용을 봐야 할 것 같은데.
네네. 근데 급매일 수도 있고.
급매,
자, 그러면 요 동일한 기간 동안에 매물은 어떻게 나왔느냐.
호가가,
보통 이제 기간에는 이 범위 안에서 호가가 움직입니다.
예.
이 기준 가격 정도에서 이제 호가가 움직이다가 실거래를 빼고 이 매물의 가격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네요.
매물의 가격이 이미 7월 달부터 6억 8천짜리 매물들이 나오고 7억짜리 매물이 나왔습니다. 7월 달부터. 근데 매물의 가격이 이제 올라가는 경우는 중개업소에서 그 정도 가격이 팔릴만 하니까 권장을 해줍니다. 찾는 사람들이 좀 나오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7억, 그 뒤에는 이제 7억 2천짜리도 나옵니다. 그리고 8월 달에 9월 달 들어서는 매물이 8억짜리가 나옵니다.
8월 달에? 아까도 4층이었는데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네. 많이 올라가는 거죠. 지금 현재 매물은 10억입니다. 그러면 부산 자체의 시장 강도로 봤을 때는 부산 전체적인, 그건 이제 부산이라는 도시의 전체 값인 거예요. 전체 평균가. 그러니까 부산이라는 곳은 하락을 하고 있는 곳이지만 부산 안에서 어딘가는 이제 회복을 하는 거죠. 그러면 부산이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같은 날 부산의 모든 아파트가 회복을 하진 않아요. 끌고 가는 애들이 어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값이 여기에 반영이 돼 가지고 하락하던 시장 강도가 정체가 되고 이게 많이 상승을 하면 전체 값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가장 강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곳이 어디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시장 강도에 대한 설명이 이걸로 이제 될런지는 모르겠는데, 동 단위에서는 시장 강도가 사실은 좀 정확도가 약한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지표를 만들고 할 때 거래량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뭐 매물이라든지 이런 데이터가 많이 있으면 좀 더 정교하고 이 선형이 완만하게 나오게 됩니다. 데이터가 별로 없으면 예를 들어서 그 동네에 아파트가 한 1000세대 있는데 한 달에 거래가 한 건, 두 건, 한 건, 두 건이라도 있어주면 다행인데 몇 달 동안 이제 거래가 계속 없어요. 그러면 이 선형이 이제 몇 달 동안 거래가 없다가 갑자기 오른 가격에 이제 거래가 되면 선형이 이제 왔다 갔다를 하게 되겠죠. 쭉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다가 이런 것들을 동단위에서 이제 저희가 최대한 선형을 맞춰내기는 하지만 동단위보다는 구단위가 좀 더 정교하고 이제 밑으로 내려갈수록 아, 여기가 이 정도구나 하고 그 지역을 찾아내는 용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간단하게 현재 지역에서 대장이 어디고 많이 움직이는 곳이 어딘지를 찾아내는 방법이 이런 형태가 있고요.